아니 놀지는 못하리라.
저기 쳐다보고.
창을 밖으로 보니 이렇게 좋은 원주가 어디 있나. 물 맑고 공기 좋은 이 원주를 어떻게 떠나서 간단 말이오. 안 그래?
아.
아니 아니나 놀지는 못하리라. 좋다. 이게 원주 말이요. 원주가 이렇게 좋고 물 맑고 공기 좋고. 나도 고향은 공주고, 예, 서울도 많이 살았지만 나는 이 원주 와서 제2 고향으로 원주에서 이제 뼈를 묻고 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렇게 좋은 데 없고 그러니 노래도 나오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습니다. 한밤은 이 세상 야속한 님들
아우, 잘한다.
정을 두고 못만 가니 눈물이 나네. 아무렴 그렇지 그렇고 말고 1500년 갔다는데 웬 성어요. 학사장 샘노래밭에 칠성단을 두고 인생 달라고 비나이다.
칠성단 없어요. 오케이.